빠빠 딴따 딴따. 아까 쳐놓고.
오, 잘하는데.
오. 또 이렇게.
너 한번 해봐봐.
아, 너무 예쁘다.
한번 해봐봐.
쌤이 가르쳐줄게.
사물놀이 곡 배워갖고 무대 나가봤는데 잼맨 처음 봐요.
아, 진짜 젬베가 엄청 그거야.
어렵죠?
아니, 되게 쉬워.
쉬워요?
이런 거 치는 거야. 되게 쉬워.
해봐, 재밌어. 여기 해봐, 그러면. 너 한번 해봐. 아, 손을 딱 펴고 이렇게 해봐.
몇 개 하고 또 시민 참여 공연 있으니까 우리 한 시간 할 거예요?
행운권, 그쵸? 빠질 수 없겠죠? 끝까지 함께 하셔야만 행운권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자리해 주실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가운데를 치면 베이스예요.
우리 친구들 버블쇼 보여주려고 저 멀리 우주 깔라피아 별에서 왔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베이스예요. 자, 다 같이 이쪽으로 한번 돌아가면서 쳐볼까요?
자, 공연할 때 뭐가 필요하죠?
제가 땅 치면 이렇게 땅땅땅땅 치는 걸로.
박수와 함성이 필요해요.
자,
자, 그리고 딴 거 없어요. 자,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작은 버블, 중간 버블, 큰 버블을 볼 수.
오른손 왼손 베이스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요.
네, 자, 좋습니다.
오른손 왼손 베이스 이렇게 한번 쳐볼게.
자, 그러면 우리 아이언맨에게 박수와 함성을 주시면 아이언맨이 큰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해볼게. 딴, 딴.
자, 박수 함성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 톤 해볼게요. 톤은 가운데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딱 만들어보세요.
자, 다 같이 박수 함성!
잘하셨습니다. 네, 이거요.
아, 엄마가 더 좋아하는데?
어려워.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금방 익숙해지니까. 자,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리 와서 한번 해봐, 이리 와서.
이거 치면 아프리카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세요.
이리 와서. 아, 해봐, 재밌어요. 해봐요. 재밌어요.
한번 해볼게요. 저 혼자. 아프리카 느낌 나나요? 따, 둥, 따, 따, 둥, 따, 둥, 따, 따, 둥, 따, 둥, 따, 따, 둥. 조금 빨리 쳐볼게요. 조금 더 빠르게 칠게요. 둥, 따, 둥, 따, 둥, 따. 조금 더 빠르게. 에이!
잘하셨어요. 자, 근데 이게 느낌이
자, 많은 분들이 멋지게 머리 만들어 주셨는데,
스트레스를 해소가 좀 되는 것
네,
자, 앞에
같은데.
좀 끝나면은 네, 눈이 딱 떨어지면 솔로 끝.
눈 감아요.
자, 근데 다 그렇게 솔로 눈 맞추면 한다 그러면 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눈을 감으면 되잖아.
아니, 이렇게. 근데 웃긴 거 보자. 이거 시작하잖아. 눈 안 마주치면 안 끝나고 집에 못 가. 계속 해야 돼. 자, 한번 해볼게요. 쿵 따따 쿵 따 이걸로 할 거예요. 자, 제가 먼저 솔로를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마주치는 분들 한번 해볼게요. 자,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자, 제가 솔로 해보겠습니다. 계속 쳐주셔야 돼요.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솔로 합니다. 둘, 셋, 넷. 쿵. 자, 이게 제 솔로예요. 자, 솔로는 내가 짱이다. 알겠죠? 자, 그리고 누가 짱 되려면 우리가 그 사람 짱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안 돼, 안 돼.
좋아요.
괜찮아요. 아, 네, 좋습니다. 잘하시네요, 다. 자, 해볼게요. <laughs> 아, 네. 아, 좋습니다.
제일 잘하셔. 신나.
아, 유해. 자, 다음.
잘하셔. 해보세요. 너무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와!
오케이. 자, 다음. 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솔로 마치고 한번 끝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다 젬베 재능이 있으시네요.
블루투스 스피커 등 다양한 경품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경품은 주민 여러분들 것입니다. 우리 운영본부 부스로 오셔서 행운권 추첨권 받아가시고요. 행운권 추첨할 때 안 계시면 무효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젬베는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다시 엉덩이를 이렇게 깊게 앉으면 못 잡아요, 얘를. 그러니까 엉덩이를 좀 이렇게 빼고 앉아서 앞으로 좀 기울이고 다리로 딱 잡는 거예요. 근데 내가 다리가 힘이 좀 후달린다. 그럼 이렇게 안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젬베는 치는 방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베이스예요. 뭐라고요? 베이스요. 네, 베이스입니다. 베이스 한번 쳐볼게요. 오른손으로 베이스 가운데를 치는 거예요. 네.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자, 조금 빨리 쳐볼게요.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아프리카 리듬을 한번 쳐볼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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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요, 괜찮아요.
잠시 후 우리 합정동 주민분들과 함께하는 꿈의 축제 OX 퀴즈가 펼쳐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괜찮다. 자,
OX 퀴즈는 답이 두 개죠. 둘 중에 하나만 찍으면 되는 그런 꿈의 축제 OX 퀴즈 잔디밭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안 돼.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베이스 톤 이걸 가지고 칠 건데 아프리카 악기니까 아프리카 리듬을 한번 쳐볼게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잔디밭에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하세요. 입으로 쿵 따따 쿵 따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쿵 따따 쿵 따. 더 빨리.
자, 이제 보시면 되고 제한 시간 안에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따 쿵. 더 빨리.
우리
하나 둘 셋 넷 뿅!
우리 모두가 합력해서 풍선을 불어줘야 되거든요.
뿅! 이렇게 하는 거지. 늦게 와가지고 그치? 쌤이 다시 가르쳐줄게. 너만 1대1로 가르쳐줄게. 그래, 구경하고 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
자, 과연 어떤 팀의 기둥을 굵게
그거야. 그거야. 친구 너도 같이 해볼래? 여기 와서? 그래, 일로 와봐.
자, 인원이 필요하면 빨리 도와달라고 하세요.
여기 앉아.
잘했어요.
쌤이 뭐 가르쳐, 지금 뭐 했냐면 베이스 했어.
자, 우리 꿈팀의 인원이 보충이 됐고요.
베이스. 일로 와. 여기서 같이 하자. 베이스.
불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베이스. 베이스 한번 쳐볼게. 다시. 베이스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다시 가운데 베이스 한번 보여줘. 베이스 어떻게 하지? 오, 이렇게 치는 거야. 근데 봐봐, 이렇게 친구들처럼 좀 기울여야 돼. 그래야 소리가 나.
매듭을 지어주시면
이번에는 C 코드 잡았다가 C 코드 4번 치고 F 코드 4번 치는 거 해볼게요.
노란색이 와, 이게 가능한가요? 노란색 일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쉬워요, 쉬워. 되게 쉬워요.
우선은 먼저 앉은 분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봐, 선생님 보면 이렇게 하는 거야. 3번 이렇게 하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팀에게 점수를 주고, 와, 진짜 말도 안 돼.
자, 이렇게 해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그러니까 손가락을 세 번째 칸은 3번 손가락으로 잡고 그 다음에 1번, 2번으로 F를 잡으시면 돼요.
거 아니지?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걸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자리에 앉아봅니다. 자, 우리 오늘 2019 제2회 합정동 꿈의 축제, 우리 꿈의 마음 그리고 합정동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기둥을 세웠습니다.
네, 자, 이거예요.
자, 우리
자, 이제 노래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합정팀이 이겼지만 정리하고 마지막까지 자리에 앉은 거는 우리 꿈팀이 이겼기 때문에 우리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는 의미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자, 그리고 우리 위원장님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릴 거고요.
올챙이와 개구리. 올챙이와 개구리네. 자, 조금만 딱 끝나.
우리
왜냐면 한 곡이 지금 끝나거든요. 한 번만 해볼게요. 자, 다시 해볼게요. F에서 C로 바꾸는 것만 해볼게요. C, F, C, F. 근데 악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F, C, F, C 이거밖에 안 되니까. 자, 해볼게요. F 어렵죠. 자, 해볼게요. F, 네, F예요. 이게 F, F에서 C로 바꾸는 거 해볼게요. 자, 아기 돼지 요거 끝나고 할 거야. 네, 베이스, 톤, 슬랩이에요.
네. 가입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쓰는 전기, 수도, 가스 등을 절감해 추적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품권 현금으로 드리니까 가입은 성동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하시면 되고요.
베이스를 치는 방법은 가운데를 손바닥으로 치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이스예요. 알겠죠? 자, 제가 한번 치면 이쪽 돌아가면서 한 번씩 딴 딴 딴 딴 딴 쳐볼게요.
오늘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쿠키를 또 서비스로
해볼게요. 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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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땅. 조금 더 빨리. 좀 더. 더 빨리. 뿅!
너무 어려워.
잼베는 아프리카 악기입니다.
저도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프리카에서 오셨어요?
네, 저 아프리카에서 왔어요.
어디요?
튀니지.
아, 튀니지.
네.
튀니지는 잼베를 치나요?
아니요, 비슷한 거 있는데.
아, 서아프리카 악기고요.
네네네. 그렇죠. 네.
서아프리카라 하면은 뭐 이런 데죠. 부르키나파소 이런 데, 그죠? 또 뭐 있죠?
알아요. <laughs>
케냐, 그죠? 자, 그런 거죠.
네.
자, 잼베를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잼베는 그렇게 안 드셔도 돼요. 그냥 기울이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여서 허벅지로 고정만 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엉덩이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못 잡아요. 그죠?
어허.
엉덩이 이렇게 빼고 앉으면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네, 해볼게요. 형님 사진. 자, 사진 좀 찍을게요.
촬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미.
아, 그래요? 이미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이럴 수가.
아, 이게 몰랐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잼베는 세 가지 방법이에요. 치는 연주 방법이. 첫 번째는 베이스, 톤, 슬랩.
오케이.
이렇게 세 가지예요. 자, 베이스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왼손으로 제가 베이스를 쳐볼게요. 같이 쳐요. 알겠죠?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베이스 끝났어요.
오케이.
마스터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톤. 톤은 따라는 거예요. 따, 소리가 따! 이 소리인데, 자, 저 따라하세요. 삼각형을 만들고, 네, 손가락을 다 붙이세요. 붙이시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나올 때까지 빼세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치는 거예요. 자, 엄지손가락 빼란 이유는 엄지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부딪혀서 아파요. 그래서 빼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한번 오른손, 왼손 톤을 쳐볼게요. 이거예요. 자, 다 같이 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좋아요. 또 마스터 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슬랩.
슬랩.
슬랩은 톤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빼서 손에 힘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손에 힘을 빼고 치면, 자, 차이점 뭐냐면 톤하고 슬랩을 쳐보면 톤, 슬랩.
아. 오.
그래서 좀 음이 높죠? 자, 한번 해볼게요. 같이 슬랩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넷. 끝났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자, 이제 리듬을 쳐볼게요. 리듬. 아무래도 서아프리카 리듬 악기니까 그 나라 리듬을 연주를 해볼게요. 뭐 할 거냐면 모리바야사 할 거예요. 모리바야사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리듬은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모리바야사는 좀 아프리카에서 뭐 아프리카는 약간 셔플 리듬이거든요. 다 거의 다 거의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셔플 리듬인데 이거는 완전한 셔플은 아니지만 제일 기본적인 리듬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입으로 먼저 해야 돼요. 근데 자, 베이스는 쿵이라고 할까요? 쿵. 네, 그리고 얘는 따라고 할 거예요. 네, 자, 입으로 해볼게요.
아, 오케이.
입으로 쿵 따따 쿵 따 이거예요. 자, 제가 두 번 해볼게요. 두 번, 두 번.
오케이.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이거예요.
오케이.
자, 손 순서는 쿵 따따 쿵 따.
아, 오케이.
자, 한 번만 해볼까요?
오케이.
1, 2, 3, 4, 쿵 따따 쿵 따 이거예요.
아, 오케이.
네. 자, 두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박치 전혀 아니신데 역시 우리나라야, 그죠? 네, 역시 우리나라구나. 자, 근데 이거를 네 번 쳐볼 거예요. 네 번 칠 건데 어떻게 네 번 치냐면 제가 시그널이 있으면 같이 시작할 수 있어요. 그죠? 없으면 같이 시작 못해요. 근데 제가 시그널을 드릴 건데 시그널은 뭐냐면 따 따다 따 따다 따 따 따 하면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뿅.
오케이.
마지막에 끝낼 때는 뿅 이렇게 하고 끝낼 거예요. 자, 해봅시다. 네 번만 해볼게요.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뿅! 잘하셨어요. 자, 근데 끝날 때도 애매하죠. 자, 끝날 때도 시그널을 똑같이 칠 거예요. 그럼 그때 끝내면 돼요. 그럼 자, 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쿵따따 쿵따를 한번 쳐보세요. 지금 해볼게요. 시그널 주면 에이! 쿵따따 쿵따 쿵. 계속 치세요. 계속. 제가 시그널이 끝날 때까지. 시그널 끝나면 그때 뿅 하고 끝내는 거예요. 해볼게요.
계속 쳐야지, 계속. 뿅! 아, 이해하셨어요. 자, 같이 한번 쳐볼까요? 어머니 이렇게 잡으세요. 앞으로 기울여서. 네, 근데 엉덩이를 좀 빼고, 그렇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방 무겁다. 나도 물이 많이 들어서. 아, 이렇게 뛰고 해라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엉덩이를 밖으로 조금 더 빼세요, 의자에서. 그렇게 하면은 잡기가 편해요. 자, 둥, 딱딱, 둥, 딱. 이게 시작한 지 좀 됐으니까 어머니들 그냥 이것만 따라해 주세요. 자, 해볼게요.
오케이.
둥, 딱딱, 둥, 딱, 둥. 빨리! 빨리! 뿅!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잖아.
너무
네.
우쿨렐레도 언니 해봐.
<laughs> 네, 여기 또 한 바퀴 돌고 만약에 또 들르시면 모리발사 2번 리듬 해볼게요.
어디 갔어? 헬레나. 아이고.
<laughs> 네, 네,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려워. 나는 나만의 박자를 만들겠어. 그러게 저희만의 박자 만들어도 돼요?
네, 우리 합정 경로당에서 정말 짧고 굵게 더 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공연 보내주셨습니다.
만들어도 돼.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봐.
사실 이 중간에 계신 분이 저는 이제 노래를 하시거나 지휘를 하시는 줄 알았는데 네, 앞에서 굉장히 리드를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뭐 하나, 둘, 셋, 넷 이거 못 들으셨죠? 네, 저희는 못 들은 걸로, 이분들만 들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만의 박자 만들었어.
우리 합정 경로당 우리 어르신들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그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다가 뚫리면
네, 이어서 우리 마포 나루 가요제 본선 진출자 중에 한 팀인데요.
뚫리면 안에 뭐가 있어?
굉장히 특별합니다. 이제 휴가 때문에
새로운 거 알려줘.
쌤이 엄청 어려운 거 알려줄게.
이탈리아 밀라노에 사시는 분이 한국에 놀러 오셨대요. 놀러 오셨는데 이곳에서 이제 예쁜 사랑을 할 그 분을 만난 거예요.
드럼이랑 똑같이 치는 거야.
사랑에 빠지면서 결국 이제 한국 합정동에서 살게 됐는데 그 두 분이 이제 같이 살면서 함께 무대를 꾸려.
주민인가 본데 저 사람들. 그냥 주민.
야, 네 거랑 내 거랑
그러니까 신청한 사람 다 나오나 보네요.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악기랑 내가 하고 있는 악기랑 음이 다르다? 해봐, 쳐봐.
둥 딸깍 둥 짝 둥 딸깍 둥 짝.
맞아, 맞아. 아, 잘한다. 잘한다. <laughs> 엄청 귀엽다.
땡겨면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초딩용으로 쌤이 준비한 거야.
토시토시라기 체리
카메라다.
맞아.
뼈달라고 꿀꿀꿀 이거 맞죠?
신기해.
그걸 가지고.
엄마 돼지냐
맞아.
왜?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엄마
자, 하나씩.
아래자고 꿀
데리고 나오냐.
자, 하나.
세요!
내
이제 거의 쌤의 컨디션을 보니까 너네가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요?
네?
자,
나 바이올린밖에 안 해봤는데 피아노.
나도 바이올린밖에 안 해봤어.
나는 바이올린도 해봤냐? 자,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쌤이 알려줄게.
이렇게 잡는 거예요?
기다려봐.
끈이 있는데?
아, 맞아. 끈은 매도 되고 안 매도 돼.
난 끈 없어.
자, 쌤이 설명해줄게. 잘 들어봐.
기타 같아, 미니 기타.
근데 엄청 쉬워. 엄청 쉬워. 근데 잘 봐. 쌤이 하는 거 잘 봐.